반갑습니다. 논문 쓰는 남자 논쓰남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일원배치 분산분석 결과를 논문에 어떻게 표로 표현하고 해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일원배치 분산분석 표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맨 왼쪽에 독립변수 이름과 세 개 이상의 응답 범주를 쓰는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집단별 n수와 평균, 표준 편차 칸이 있습니다. 자, 일원배치 분산 분석은 검정 통계량 F분포를 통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판단하기 때문에 F값을 넣는 칸이 있고요. 그리고 유의 확률 P값과 사후 검정 기법을 무엇으로 했는지, 그리고 집단 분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쓰는 칸이 있습니다. 자, 아래 사후 분석에 대한 설명도 제가 따로 기재해 놨거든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 양식은 논쓰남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누구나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다운로드 하시고요. 지난 시간에 나타난 결과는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왼쪽 피디에프 파일에 있고, 이 값을 방금 보여드린 표에 입력한 게 바로 오른쪽에 있는 표입니다. 저는 독립변수가 직업이라는 변수였어요. 그래서 독립변수 칸에 직업이라고 썼고요. 직업 변수의 응답 범주가 네 개여서 네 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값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n값, 평균, 표준 편차는 기술 통계표에서 나타난 값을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아노바표에서 나타난 F 통계량과 유의확률 값을 그대로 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사후 분석 칸은 저는 scheffe 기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scheffe라고 썼고요. 만약에 다른 기법 쓰신 분들은 그 기법 이름 쓰시면 돼요. 자, 아래 사후 분석 결과는 다중비교표와 동질적 부분집합표를 보고 작성하면 됩니다. 제가 분석한 분산분석 사후검정의 다중비교표를 보면 이제 scheffe는 다중비교를 나타내는데 무직과 공무원 간의 유의 확률이 지금 영 점 영삼사로 나타났으므로 평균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동질적 부분집합표를 보면 일 집단은 공무원, 학생, 직장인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이 집단은 학생, 직장인, 무직으로 지금 분리가 되어 있죠. 자, 근데 학생과 직장인은 일 집단에도 있고 이 집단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 보이는 이 숫자들은 평균값입니다. 평균값. 그러니까 종속 변수에 대한 평균값. 저는 디자인 만족 점수 평균값이 지금 공무원은 삼십사 점 구공인 거고 학생은 삼십칠 점 삼공인 거예요. 일 집단보다 이 집단에 속한 집단의 평균값이 상대적으로 지금 큰 거 보이시나요? 따라서 공무원, 학생, 직장인보다 학생, 직장인, 무직이 상대적으로 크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복되는 집단을 이제 빼버리면 공무원이 무직보다 작고 무직이 크다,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다중비교표에서도 공무원과 무직 차이가 나타났고, 동질적 부분 집단표에서도 두 집단이 각각 분리가 되었어요. 자, 따라서 이 결과를 일원배치 분산 분석표에 넣으면 됩니다. 근데 보통 논문 쓰면 표 안에다가 한 줄로 이렇게 보기 좋게 쓰잖아요. 아, 만약 집단의 이름이 되게 길면 입력할 수 있는 칸의 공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럴 때를 대비해서 집단 이름 옆에다가 이렇게 알파벳을 A, B, C, D 이렇게 순서대로 위첨자를 넣어가지고 해당 집단의 알파벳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실제 저는 공무원이 가장 작은 디자인 만족 평균을 나타냈고, 무직이 가장 높은 평균을 나타냈고, 그리고 두 집단의 평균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나타났으니까 B보다 D가 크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런데 일원배치 분산 분석을 했는데 집단 간의 평균 차이가 아노바표에서 유의 확률이 유의하다고 나타났음에도 이 사후 분석에서 집단 간 평균 차이는 유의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사회과학에서 사용하는 사후 분석 기법은 이 집단을 분리하는 성향이 보수적이에요. 만약 사후 검정 후에 집단 분리가 되지 않을 때는 사후 분석 칸에다가 엔에이를 작성하면 됩니다. 이 엔에이는 그냥 해당 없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집단 분리가 안 된 것 뿐입니다. 자, 이렇게 결과값을 입력했으면 이제 일원배치 분석에 대한 해석을 해야겠죠. 자, 먼저 대립가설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보고자 어떤 분석을 했는지를 거론해야 됩니다. 직업 간의 디자인 만족 점수 평균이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일원배치 분산 분석을 실시하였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두 번째, 일원배치 분산 분석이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서 F값과 P값을 기재해 주는데요. 그 결과 저는 지금 F가 삼 점 구사오, P는 영 점 영영구로 나타났고 유의 수준 영 점 영일을 기준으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다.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저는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은 별 한 개, 그 영 점 영일보다 작으면 별 두 개, 영 점 영영일보다 작으면 별 세 개로 표시한다고 이 표 아래에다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일원배치 분산 분석의 유의 확률 P값이 저는 영 점 영영구로 나타났으니까 영 점 영일보다는 작고 영 점 영영일보다는 크기 때문에 별 두 개를 넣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해석은 따라서 귀무가설이 기각, 대립가설이 채택되어 직업 간의 디자인 만족 점수 평균이 차이가 있다. 저는 이렇게 썼고요. 만약에 반대로 유의 확률 값이 유의 수준 영 점 영오보다 크게 나타났다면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음을 뜻하기 때문에 대립가설의 기각, 귀무가설이 채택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직업 간의 디자인 만족 점수 평균 차이가 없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제 차이가 없는 거니까 이때는 여기까지만 이제 해석을 종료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다면 이제 사후 검정을 통해서 여러 개의 집단 중 어느 집단과 어느 집단 간의 평균 차이가 나타나는지 설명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scheffe 테스트 결과 공무원과 무직 직업 간의 디자인 만족도 평균 차이가 나타났다. 공무원은 디자인 만족도 점수가 이제 평균 삼십사 점 구 점이고, 그리고 무직은 평균 사십삼 점 사육 점으로 무직이 공무원보다 디자인 만족도에 대한 평균 점수가 상대적으로 높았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scheffe 테스트는 제가 그냥 되게 자세하게 쓰려고 한 거고, 보통 사후 검정 결과는 잘 거론 안 하고요. 그냥 표로만 이렇게 보여주고, 해석에서는 그냥 기술 통계에서 가장 높은 평균값을 지닌 집단과 가장 낮은 평균값을 가진 집단을 각각 비교해서 차이가 나타났다라고 그냥 보통 씁니다. 자, 오늘 일원배치 분산 분석 해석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아노바에 대한 해석까지 알려주는 곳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참고하셔서 본인이 지금 논문을 쓰고 계시다면 잘 녹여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